보험료가 비싸다고? 관리비가 비싸다고? 콜이 안 잡힌다고? 그럼 연락해. 네, 안녕하세요, 원입니다. 우선은 저희 집에서 유일하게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양재 23분, 이거 거의 뭐 20분에 만은 절대 못 와요. 자, 우선 한 콜 양재 한 콜 타고 여기 양재로 도착했고, 자, 오늘 양재부터 시작이고, 진짜 유일하게 저희 집에서 그 7시에 찍어놓은 내비잖아요? 20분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우리 집에서 논현이나 뭐 신사, 삼성만 찍어도 1시간이거든요? 7시면 제일 좋아해요, 제일. 자, 오늘은 시작하러 일찍 나왔고 양재에서 시작인데 저쪽으로 슬금슬금 기어 나가 볼게요. 어차피 어디서 콜 어떻게 해줄지 몰라서. 자, 8시부터 진짜 시작할 거니까 한번 같이 시작해 보시죠. 우선은 빠르게 스타트 했어요. 원래 양재 2호도 고민 조금 했는데 후딱 가야지. 자, 시작해보죠. 금요일 같이 가시죠. <laughs> 원입니다. 자, 우선은 양재에서 가락동 가는 걸 잡았는데, 그걸 잡고 나서 카카오랑 막 이런 게 들어왔는데 가락동을 그 착지 출지가 잘못돼 있어가지고 이런 이런 그래서 꼬였고, 그래가지고 우선 역삼동 잡았는데 이거 강남역 경유해가지고 한 얼마 줄라나, 주지 안 줘도 뭐 할 말이 없는 코스여서 뭐 알아서 줄 것 같고, 우선은 역삼에서 이매 잡아서 35,000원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왕, 생각보다 빨리 연계하려고 했는데 출지 실수 하나로 이 연계가 완전 꼬여버렸네요. 자, 이매 가서 이매동에서부터 다시 빠르게 잘 왔다 갔다 하면서 잘 타볼게요. 자, 이매로 넘어갈게요. <laughs> 자, 원입니다. 자, 우선 저는 동탄 55,000원 잡았고, 송도도 65,000원에 빠졌고, 난리도 아니에요. 난리도 진짜. 어제 여의도 난리도 아니었는데 진짜 전체적으로 난리도 아니네요. 와, 이렇게까지 짱짱하게 돌아가면 연말 분위기인데, 이 정도면 단가도 거의 연말이고, 이게 코로나 이거 좀 풀리면 좀 괜찮아진다고 막 단가도 좀 싸질 거라고 대리 기대하셨던 고객님들이 많은데 말도 안 되는 소리고 더 어마어마해졌네요. 와, 웬만한 거 다 안 빠져요 그냥. 당동 5만원도 봤었고, 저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매탄동도 4만원이고 벌써부터 아예 없다는, 담종 이거 아까 봤던 게 이거 4만원도 받고 5만원도 받고. 자, 우선은 저는 이거 뭐야, 동탄 얘가 쌍용 얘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도착했는데 쌍용 애가여서 바로 미쳐서 남광장 애들이 쫙쫙 들어오고 있긴 한데 북광장까지 빨아먹어야 되는데 아, 오늘 약간의 대기가 다 걸리네. 그리고 요거는 서비스 됐네. 서비스. 요것도 오늘 서비스 써있죠. <laughs> 맨날 서비스야. 근데 뭐 지나가다가 문 한번 연 거여서 그냥 넘어가고, 우선 여기서 하나 잡아야 되는데, 와, 큰 게 없다. 5자 하나 어디든 가지고 싶은데 5자가 안 보이고, 이렇게 되면 4자 정도에서 착지가 조금 깔끔한데 가는 수밖에 없네요. 세마동 경유에 따라. 자, 여기서 잘 해야 되겠군요. 자, 우선 이제 콜 잡고 올게요. 우선은 남광장 쪽 근처라고 보시면 돼요. 우선은 쌍용회가에서 나 지금 떨어진 데서인데. 자, 이따 보시죠. 사동 48,000원. 엄청 잘 줬다. 그랑시티겠죠? 자, 이따 보시죠. 자, 원입니다. 5자 이상 잡고 싶었던 원이인데 5자는 못 잡고 <laughs> 야탑 4만원 잡았네. 야탑 4만원. 야탑 4만원. 자, 우선 야탑으로 올라갈게요. 아, 콜이 진짜 많아요. 계속 이 분위기가 갔으면 좋겠고, 여기에 빨리 적응을 해야지. <laughs> 이렇게 콜이 터지는데 적응이 안 되니까 자꾸 더 큰 거 타려고 욕심내고 질레질레. 자, 우선은 야탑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야탑에서. 야탑부터 이제 2차전 시작이죠. 이제 12시 넘으면 2차전이니까 야탑부터 이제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콜은 소소하네요. 네, 30분 4만원이 제일 괜찮은 것 같네요. 자, 이따 보시죠. 더 좋은 게 뭐 들어올 수도 있지만 내 거 아니다. 자, 원입니다. 오늘 대기 진짜 끝판왕이네. 아, 법인도 대기, 법인 아닌 것도 대기. 아주 아주 좋아요. 좋다, 좋아. 대기, 아, 조금씩만 다 그 대기 없이 조금씩만 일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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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였으면은 야탑에서도 한 콜 더 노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잡은 건데, 아까 그래도 여기 도착할 때쯤 켰을 때 그래도 한 10개 정도 바닥에 깔려있던데 다 빠져버렸네. 카카오도 몇 개 좀 있던데. 이런 이런. 오늘 대기 때문에 완전 안 되네. 그래도 하나 줄 시간이니까 뭐라도 하나 주세요. 3만원 이거 뭔데 이거 가려놨어. 어디냐? 모현 들어갈까? 3만원. 모현을 35,000원 되면 들어가겠습니다.
용인 집어넣어. 용인, 하남, 성남, 용인 이렇게 더. 빠졌나? <laughs> 늦자마자 빠진다고? 그래, 빠지지 말고 35,000원 되면 제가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낙원 어디가 어딘지 모르지만 그냥 가는 거지. 어차피 끝났다. 끝난 것 같네요. 자, 이따 보시죠. <laughs> 아닙니다. 저도 정말 이해 안 되는 콜인데 <laughs> 5만원이라고 이 시간에 정말 이해가 안 되는데 하여튼 오목천동 5만원 줘서 갑니다. 이런 게 들어온다고? 저도 모르겠네요. 3만원 이거 키워 먹으려고 요거나 키워 먹자 하고 있었는데 5만원이라고? 자, 우선은 요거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따 보시죠. 오목천동에서 이 시간에 5만원 진짜 감사하네요. <laughs> 생각지도 못했다. 이게 다 대기를 했기 때문에 이 아다리가 이렇게 맞은 것이다 라고 하고 싶지만 대기 없었으면 두 콜은 더 탔을 것 같은데. 15분, 15분. 그리고 5에서 10분. 하여튼, 자, 이따 보시죠. 아, 원입니다. 자, 우선 요거 기산동 쪽에서, 기안동 쪽에서 줘서 그냥 잡았어요. 1.2km인데 그냥 슬금슬금 걸어가야죠. 뭐 이거는 킥보드도 저기 아예 들어갈 수가 없고, 그래서 한 15분 걸린다고 했거든요. 천천히 그냥 걸어가고, 어차피 콜 없고 여기서 어차피 이쪽으로 나가도 1km는 걸어 나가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게다가 여기 또 끝에 떨어졌어. 이쪽에 떨어져야 되는데 원래 <laughs> 여기 떨어져가지고 아다리가 어떻게 보면 또 아다리가 맞은 거고, 그래서 이쪽을 갈 수 있게 된 거고, 저쪽에 떨어졌으면 이거 갈 생각 못 했을 겁니다. 자, 우선은 요거 3만원까지, 요거 파장동 들렸다가 SK인데 그냥 갈게요. 어차피 뭐 이 시간부터 이제 주면 가야죠. 그래야 돈 버니까. 이따 보시죠. 자, 원입니다. SK뷰. 와, 진짜 거기 1. 몇 킬로 진짜 헬이네요, 헬. 정말 힘들다. 다시는 그런 거 함부로 잡지 않아. 오랜만에 1. 몇 킬로를 1.2킬로, 그 카카오로도 1.2, 내비로도 1.2. 아, 멀어요. 난 1.2 이런 거 진짜 제 스타일 아니네요. 야, 여기서 이제 뭐야 이거, 소하동 송부동에서 떴네. 이거 키워 먹어야 되는 건가? 응. 이거 키워 먹긴 개뿔. <laughs> 사라졌네. 여기서 이제 별 생각 없죠. 아, 진짜 아무 생각 없죠. 이제부터 1시부터는. 아, 갈고또. 이것도 배정 완료야. 구경할래 했다, 구경. 인계동에서 오목천동.
아니, 구경하려고 갈곡동 어딘지 몰라고 구경하려고 누르려 했더니 순삭이네요. 자, 우선은 이따 보시죠. 모르겠어요. 추워요. 자, 원희입니다. 다다. 자, 우선은 요거 서초 오는 버스가 있어서 서초 오는 버스를 탔고, 서초에 와서 이제 이거 목동 신림역 들렸다 목동 찍으니까 한 38분 찍히는데, 이 시간에는 차 안 막히고 해서 남부순환 타고 쭉 가도 한 30분쯤이면 갈 것 같고, 목동에서 이제 마무리 할 것 같습니다. 더 이상 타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탔고, 이렇게 탔고, 이렇게 탔고, 카카오로 아까 3만원짜리 하나 탄 거랑 3만원짜리 이거 3만원짜리 탄 거, 하여튼 요거랑 콜마너가 아니라 이거 타다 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하여튼 이거 5만원짜리 탄 거랑 하여튼 힘드네요. 넘나 많이 탔네. 여러가지로 35,000원에 더 더하면은 19만 3,000원, 19만 3,000원으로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요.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요거 타러 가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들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laughs> 내일 뵙나? 하여튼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laughs>